네, 이번 시간에는 자로 12장부터 보겠습니다. 12장 자활 여유 왕자라도 필세이후 인이라 이리라. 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만약 천하에 왕노릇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반드시 한 세대가 지난 후에 인해질 것이다. 지금 자로편 요즘에 지금 하는 것은 위정, 국가를 다스리는 거에 대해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왕자 이렇게 나오는데, 왕, 이 자는 그것이라는 이제 접미사고, 그 요거의 반대가 폐자입니다. 폐. 그 폐도 폐자, 폐자 있죠. 왕답게 다스리는 거를 왕, 그런 사람을 왕자라 합니다. 그런 얘기겠죠. 그 여는 만약이죠. 가정법입니다. 만약에 왕자, 그 왕답게 정치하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세 이후에 인. 이 세는 보통 30년을 세라고 합니다. 한 세대 할 때 이 세자 쓰죠. 반드시 한 세대 후에 이후에 인해질 것이다. 인. 인. 그 인을 인해지다 이렇게 풀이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유 왕자라도 이렇게 토를 붙여야 좋겠습니다. 만약 천하의 왕노릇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훌륭한 이제 왕이 있더라도 금방 인해지는 건 아니고 반드시 한 세대가 지난 뒤에야 인해진다, 이런 얘기겠습니다. 여기 보겠습니다. 왕자는 우리 성인 수명이 흥이 아니라 30년 우리 일세라. 이는 우리 교와 흡야라. 여기까지. 왕, 이거 이제 앞에 이런 용어들을 풀이한 겁니다. 여기까지는. 네. 왕자라는 것은 성인이 명을 받아서 흥기하는 것을 말한다. 성인 수명이 흥, 이렇게 풀이했습니다. 그 다음에 30년이 일세이다. 지금 여기 세자를 풀이했죠. 그 다음에 인을 풀이했습니다. 인은 교화가 무졌는 것이다.
교화 흡, 협, 협자는 무저질 협, 교화가 백성한테 시행돼서 이렇게 완전히 정착이 되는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바로 인이다. 여기서 아니 그게 인이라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인, 필세 이후 인이라 할 때 요 인의 의미가 이런 얘기라 이거죠. 교화, 협. 야. 그 다음에 정자왈 보겠습니다. 정자왈 주 문무 지어 성왕 이후에 예약흥 하니 즉 기효야니라. 이제 역사적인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자는. 주나라는 문왕 무왕으로부터 성왕에 이르기까지 그런 이후에 예악이 흥기되었으니 즉 그 효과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 역사적인 사실에 요 말을 대입을 시킨 겁니다. 그 주나라 그 문왕 무왕 때 이제 건국을 했죠. 그러는데 이 문왕 무왕은 이제 성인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바로 이 주나라가 인한 그런 백성들이 인한 풍속이 된 것이 아니다 이거죠. 그 아들인 이 성왕, 이 성왕에 이르는 이후에야 예악이 흥기되었다 하니 즉 그 효과이다. 이 효란 것은 그 문왕 무왕의 효과가 이제 성왕 때야 나타났다. 이렇게 봤습니다. 정자는. 여기 혹문 3년 필세 지속 부동은 하야오. 아까는 이제 3년이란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건 필세, 한 세대, 반드시 한 세대가 돼야 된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 지속이 같지 않은 것은 어떠합니까? 이렇게 어떤 사람이 궁금해서 물었어요. 그러니까 정자가 대답합니다. 정자왈 3년 유성은 우리 법도 기강 유성이 화행야라. 그렇죠? 3년 유성이라는 것은 법도와 기강이 이루어짐이 있어서 이 그 교화가 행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예. 점민 이인, 마민 이의, 사지 협어 기부, 윤어 골수, 이 예학 가흥이 소위이냐라. 이렇게 했습니다. 점차적으로 백성들을 인으로서 하고 백성들을 어루만지기를 의로서 하고 마민이의 그 백성들로 하여금 그 피부에 무젖게 하고 골수에 푹 젖게 하고 해서 예악이 흥기하는 것을 흥기하는 것을 일러서 인이라 한다. 이것이 바로 인이다. 차비 적구면 하이등 칠이요. 차비, 이것이 오래됨이 아니면 어찌 능히 여기 이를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이런 것도 이런 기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산 논어 고금주도 제가 인용을 해봤습니다. 네. 13장 보겠습니다. 자활 구정기신의면 어종정호의 하유리요. 불능정기신이면 여인의 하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시다. 진실로 자기 몸을 바르게 한다면 정치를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가 있겠느냐. 반대로 자기 몸을 바르게 하지 못한다면 남을 바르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런데 이거는 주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비슷한 구문이 그 앞에서도 나왔었습니다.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는 웃사람이 먼저 솔선수범해야 된다. 이것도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잠깐 설명을 하면 구는 진실로 구자죠. 구정기신, 그 몸을 바르게 하면, 그죠? 정치가의 몸이겠죠. 그러면 어는 어디 어디에죠? 종정호, 정치에 종사하다죠. 후에 하유, 하유는 하난지의 준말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겠느냐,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의 반대, 불능정기심이면 여정인하, 이 부분 우리가 여하란 말을 한 구문에서 많이 씁니다. 여하. 우리가 뭐 여하, 뭐 여하를 거꾸로 하면 하여, 뭐 같은 얘기 있습니다. 어떠하랴. 근데 요하 요 사이에 뭐 하여 이렇게 이제 들어갔죠. 요 정인 하. 정인은 사람을 바로잡다, 이렇게 이런 얘기했죠. 사람을 바로잡다. 바른 사람이 아니고 사람을 바로잡다. 그러니까 사람을 바로잡는 것을 어찌할 것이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자기 몸을 바르게 하지 못한다면 정인, 다른 사람을 바르게 하는 것을 어찌 하겠느냐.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바로 잡으려면 먼저 자기 마음, 자기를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여정인의 다른 사람을 바로 잡는 경우에 있어서 하, 어찌 하겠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14장까지 보겠습니다.
염유 태조러니 자왈 하냐오 대왈 유정인이다. 자왈 기사야로다. 여유정이면 수불오이나 오기 여문지호리라. 염자가 조정에서 물러나왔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어째서 이리 늦었느냐? 대답해 말하기를 정사가 있었습니다. 공자가 말했다. 그것은 일이다. 만약 정사가 있었다면 비록 나를 등용하지 않았지만 내가 그것에 참여해서 들었을 것이다. 약간 그 한문 구조가 좀 어렵습니다. 간단히 한 5분 이내에 마치겠습니다. 지금 염자, 그 염유입니다. 염유인데 그 자라는 그 높인 존칭을 붙였습니다. 염자. 그래서 아마도 이 장은 그 제자들이, 염유의 제자들이 채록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 스승이니까 염자 호칭 썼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 태조, 조정에서 태, 물러나왔다. 여기입니다. 뭐 태청하다 할 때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이제 공자 문화에 같이 생활했으니까 이제 왔겠죠. 예, 저녁 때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공자가 물어봤습니다. 하안냐? 어째서 늦었느냐? 이 안자는 늦을 안자입니다. 요 위에 날일자죠. 이게 어째서 늦었느냐? 대화, 유정 이렇게 대답했죠. 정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용무가 있었기 때문에 늦게 퇴근했다. 이렇게 대답했죠. 그런데 여기서 공자가 말합니다. 자왈 맨 끝까지 기사야로다. 그것은 일이다. 기는 그것. 그러니까 아마도, 이 기자는 아마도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일일 것이다. 사. 그러니까 이 정과 사, 정이라는데 그것은 아마도 일일 것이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요 만약에 유정, 아까 얘기했듯이 정, 이 정이 있었다면 비록 불오이, 이 부분 불은 부정사고 오는 그 공자고 이는 써있자죠. 좀 어렵습니다, 해석이. 비록 불오이, 이 이자는 등용하다, 그 용자로 밑에 해석했습니다. 비록 나를 등용하지 않았더라도, 나를 등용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등용되지 못했지만 이런 얘기했습니다. 오기 여문지로다. 나는 아마도 참여해서 그것을 들었을 것이다. 여자가 참여하다로 봅니다. 여자는. 그래서 옛날에는 예로 읽었습니다. 예. 참여하다 때는 예였습니다. 예. 문지 그것을 들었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은 그 정치에 대한 이런 말 저런 말을 내가 들었을 것이다. 참여해서. 그런데 지금 이 얘기는 공자님은 지금 벼슬을 하고 등용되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런 중요한 그 국정일 경우는 내가 이미 그것을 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들은 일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지금 유정이라고 얘기한 것은 이거는 유정이 아니고 그것은 어떤 일일 것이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거 밑에 주석 간단히 보려고 합니다. 염유시의 계시제라, 조는 계시지 사주야라, 아는 마냐라, 정은 국정이라, 사는 가사라, 이는 용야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앞에 이걸 단어를 설명하죠. 염유는 당시에 계시의 가신이 되었다. 예, 그래서 퇴조한 거죠. 그 다음에 조는 계시지 사주야라. 계시의 그 사사로운 조정이다. 그러니까 이 계시의 집안 일로 본 거예요. 이게 국정이 아니고. 아는 만이다. 정은 여기 유정 할 때 이거 정은 이제 국정이다. 그거는 일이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사는 가사이다. 그러니까 그거는 국정이 아니고 가사일 것이다. 이렇게 공자께서 얘기한 것입니다. 그 이자는 용야라 이렇게 그랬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데 이거는 좀 생략을 해야겠습니다. 네. 예, 이것으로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